새싹순의 수학 이야기.
새싹순과 함께하는 math stories 그 백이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순이에요.
백이십오네요.
글쎄 말이에요. 이렇게 많이 오다니.
예, 오의 세제곱이에요.
<laughs> 아, 예. <laughs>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
오의 세제곱입니다.
네.
오의 세제곱.
음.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오.
오는 이십오.
네.
이십오 곱하기 오면 백이십오가 되는 거죠.
백이십오. 네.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걸까요?
글쎄 말이에요. 백이십오여서?
<laughs> 자, 어느덧 백이십오 회째를 맞았습니다.
<laughs> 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이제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의 원래 제 출발점은 명제와
음. 명제.
조건,
조건.
그리고 집합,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까지 진행을 하게 됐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의 해법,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을 통해서 본 이 차 부등식의 해법, 뭐 이런 이야기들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뭘 할까요?
저한테 묻는 건가요? <laughs> 네.
근데 고민을 좀 해봤, 해봤는데, 이 수학능력 시험이라 그러죠.
네.
이걸 주관하는 곳이 교육과정평가원입니다.
평가원.
예.
음.
그래서 이제 평가원에서 수능 시험만 주관하는 게 아니라 수능에 대한 모의 시험, 예, 모의고사도 주관을 하죠.
모의고사도. 음. 네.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가 두 종류가 있는데, 큰 대형 학원에서 하는 사설 모의고사가 있고요.
음. 아, 따로 또 있- 있나요?
예, 뭐 대성학원이라든지 뭐 종로학원 같은, 지금 이름들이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은데, 예, 어쨌든 그쪽에서 진행하는, 음, 다르죠.
음. 문제, 음. 문제가 달라요, 그러면? 아.
그래서 여기에서 하는 건 사실 돈 내고 뭐 이렇게 치르는 거고요.
음.
교육과정평가원에서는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모의시험을 치르는데,
음. 음. 각 학교에 배, 배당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이제 신청을 하고요.
아, 어, 어.
학생들이 신청을 하고 학원에서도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교육과정
아, 자체, 그냥 학원에서 하는 자체 모의고사 시험이 있고.
아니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치르는 모의고사인데 규모가 큰 모의고사, 전국적인 모의고사가 사설 학원에서 주관하는 모의고사가 있고, 국가의 이제 이건 이제 공인기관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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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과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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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아예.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관하는 모의고사가 있고 두 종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사실 뭐 이게 바람직하다라고 전 보이진 않는데,
그럼 학원에 있는 그 대형 학원에서 시험 거기도 서- 신청을 하면 학교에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음,
그래서 사실 이건 국가기관에서만 하는 게 좀 맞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어쨌든 대한민국의 수능 체계는 예, 그렇게 두 가지 모의고사 시스템이 있습니다.
음, 음. 두 가지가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집합과 명제를 배웠잖아요.
네, 음, <laughs> 네.
아, 여기 써 있구나. 집합과 명제를 배웠잖아요. 그것과 관련해서 수능 시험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오는가?
어,
지난번에 뭐 일반 내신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들은 몇 개, 집합에 관련된 문제 몇 개 같이 살펴봤었잖아요.
네. 긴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긴장할 것까지는 없고요.
수능인데요?
예, 그래서 이천이십
이 지금까지 배운 걸로 가능한가요?
수능 대비, 그러니까 이천이십 수능 대비니까 실제로 이천십구 년에 치러진 겁니다.
네. 아, 예.
이천십구 년 유월.
유월에.
예, 평가원 모의고사, 평가원 모의고사.
음. 그걸 풀 수가 있어요? 여태 배운 걸로?
그래서 예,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럼 우리가 공부한 게 지금 뭐 쓸데없는 걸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답니다. 아니, 중학생, 중학과정 아니었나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중등교과 전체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럼 계속 겹쳐 있는 건가요, 지금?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중등교과라는 것이 예전에 한번 이야기했듯이 초등, 중등, 고등, 이것은 이제 대학교 학부 이상이라 그랬고, 예, 초등학교 육 년, 중등 교과 과정 육 년인데 삼, 삼에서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으로 나뉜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예. 중학, 초등, 중등, 고등까지. 네. 중등, 육 년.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같이 공부하는 과정들은 중등 과정 전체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사실 초등 과정도 다 포함되고요.
그쵸. 초등학교 좀 얼마 전에.
예, 이 채널의 애초의 목적이 초중과정, 초등과정과 중등과정 전체를 아우르는 이야기였잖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출제되었던 집합과 명제와 관련된 문항이 총 세 문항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세 문항을 같이 한번 풀어보는 걸로.
죄송한데 전체 문항이 몇- 얼마 몇 개나 되나요?
수능은 삼십 문항이죠.
삼십 문항이요.
예.
음,
수능은 전체 삼십 문항이고 그 중에서 이제 집합과 명제가 수능 출제 범위에 들어가는 건 나형입니다.
음, 음. 사실 이 나형, 다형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은 이제 예, 가형, 나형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음, 음,
있었고요. 아마 올해까지 그럴 것 같은데, 가형은 자연계열,
음, 음, 따로군요.
그렇죠. 나형은 인문계열.
인문계.
예전으로 따지면.
음,
근데 이제 이것이 나중에는 이제 선택 과목과 이제 기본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뉘게 될 거예요.
음, 음,
아직까지는 이제 자연계열하고 인문계열로 구별이 돼서 가형에서는 집합명제가 출제 범위가 아닙니다.
음. 아, 없습니까?
예, 슬프게도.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학생들이 집합명제에 관한 문제를 오히려 더 어려워해요. 그래서 논술고사에서도 이제 이쪽 분야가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문항이 나오면 되게 힘들어합니다.
음, 음.
어, 자연계 쪽에서도 논술 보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는 또 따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수능 범위하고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렇군요.
자연계열의 논술, 논술고사 출제 범위는 중등교과 전과정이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것 전체를 아울러서 보통 문항을 출제를 하기 때문에.
그럼 시험에 안 나오는데 굳이 안 배웠겠네요. 집합명제.
그렇죠. 그러니까 안 배웠다기보단 다 배웠는데도 깊이 있게 공부하지 않는 거죠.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음,
그래서 논술고사의 출제 범위에서 빠지다 보니까 오히려 좀 슬퍼졌어요.
음,
학생들이 이 분야의 문제를 더 어려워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그렇군요.
자, 어쨌든 그래서 뭐 긴장할 건 없고요.
음, 굉장히 긴장. <laughs> 어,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삼 번 문항입니다.
네,
집합의 표현 방법에서는 다 배웠잖아요.
네.
한번 살펴볼까요? A 집합에
E와 A가 있어요.
예, 두 개의 원소가 있죠.
E, N이군요.
아니요, A예요.
A 맞나요?
예.
눈이 나빠졌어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안경을 끼는 게 어떨까 싶네요. 좀 키울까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예, E와 A를 원소로 가지고 B 집합엔 일, 이, 삼, 일, 이, 삼, 오, 칠이 원소로 들어있대요.
음, 네,
근데 합집합이 일, 이, 삼, 오, 칠, 구래요.
네. 아, 예.
그러면 A가 뭘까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사네요.
합집합이라는 것은 X들의 집합인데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하거나 둘 중에 한 군데라도 들어가는 아이들 다 모아놓은 집합이었잖아요.
네. B에 속하고요. 네, 네,
합했는데 일, 이, 삼, 오, 칠, 구가 있고요. 일, 이, 삼, 오, 칠, 구가 있고, 어,
네. 실수 A는 구네요. 아, 이렇게 쉬운 문제가 나온다고요?
훌륭한데요? <laughs> 예.
아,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돼요? 사실은 수능이라고 해서 어려운 문제만 출제하는 건 아니에요.
음,
뭐 배점이 낮긴 하죠. 이 점짜리 문항이니까.
음. 그래, 아, 이거는 맞추고 가자, 이 분위기군요.
예, 뭐 점수 주는 문제 같은 느낌도 있긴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A에 있거나 B에 있거나 합해 놓은 게 일, 이, 삼, 오, 칠, 구인데 여기서는 일, 이, 삼, 오, 칠밖에 없고 여긴 이가 있는데 이는 여기 겹쳐 있고요.
네. 이가, 그쵸.
이는 똑같이 있고.
음,
그럼 구라는 놈이 여긴 없으니까 여기엔 있어야지 합집합의 원소로 구성이 될 수 있겠죠.
음. 뭐, 그쵸.
그죠? 그러니까 A는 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예, 잘 풀었어요. 와.
와, <laughs> 이렇게 쉬운 문제가 있었군요. <laughs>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문항.
아, 글쎄요.
너무 심각하게 잘 풀었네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문항
음, 음,
볼까요?
네.
A 집합에는 일, 이, 사, 팔, 십육.
음.
특징 알겠어요? 일, 이, 사, 팔, 십육.
사, 팔, 십육.
이건 이의 제곱이고요.
예, 배수네요.
이의 세제곱이고 이의 네제곱이고요.
네. 네 제곱. 네.
배수가 아니라 이제 거듭제곱이라 그러죠.
아, 거듭 제곱이라고 그러죠? 죄송합니다.
예.
용어를 잘못 쓰고 있네요.
물론 이의 배수인 건 맞지만 이의 뭐 이의 배수만 고르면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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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런 아이들이 있겠고, 이건 그냥 이가 계속 거듭해서 곱해져 있는 꼴들이니까 거듭제곱 꼴이라고 보는 게 맞겠어요.
<laughs> 네. 네, 육이 빠져 있죠. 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자, B는 어떤 집합일까 한번 볼까요?
S가
예, x들의 집합인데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이 영을 만족해야 된대요.
네. 네. 이걸 만족되는 집합.
그렇죠. 이 식을 만족하는 x들을 원소로 삼아라.
뭐, 그쵸.
네, 이런 뜻이니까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죠.
음. 그렇죠.
이 차 방정식 푸는 거 예전에 한번 했었죠.
네.
인수분해가 되나 한번 볼까요? X의 제곱 빼기 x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 여러 번 해서 익숙해지다 보면 곱해서 삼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두 수를 찾으면 돼 라고 봐도 상관없겠어요.
제곱. 네. 네. 음. 음.
예전에 저는 아마 일의 식을 이야기했었던 것 같은데 x 빼기 일이 될 거고요.
네.
여기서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또 x 빼기 일이 될 것이고, 그럼 x 빼기 일 공통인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묶어주면 이런 식을 얻게 돼요.
빼기 일이 되고, 예. 네.
두 실수의 곱이 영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는 영이어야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음. 영이어야 한다. 음. 네.
그래서 x는 일이거나 또는 x는 삼이거나, 따라서 B집합의 원소는 일과 삼 두 개의 실수를, 자연수를, 여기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 전체라 그랬으니까 원소들은 다 자연수여야만 하는 거죠.
X는 삼이거나. 음. 과 삼. 음. 그렇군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차 방정식을 풀었는데 근 중에 하나가 자연수가 아닌 뭐 이분의 일 같은 유리수가 나왔다 그러면 B의 원소는 일만 삼아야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음. 네.
그래서 전체 집합이 뭔지를 반드시 명심하는 것.
음.
그것도 잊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A, B를 다 알았어요.
네.
이게 A고 이게 B예요.
네.
근데 X라는 집합이 뭔가 봤더니 X라는 집합은, 자, 요거는 원소의 개수였죠.
음. 네.
원소의 개수가 두 개, 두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 요 부분, 요 부분 의미하는 게 뭔가를 살펴보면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두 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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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X 빼기 Y가 공집합이다.
음.
이 차집합의 의미는 뭐였냐 하면 X에 있는 원소들 중에서 Y랑 겹쳐 있는 애들 제거하는 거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A 빼기 B의 수학적 정의는 X들의 집합인데 A엔 속하고 B엔 속하지 않는, 그렇죠.
음. 속하지 않는 음.
이거였어요.
음.
그래서 간단하게 받아들이면 A에 있는 원소들 중에서 B에 있는 아이들 빼고 나머지 였죠.
음. 음. 네.
그래서 A에 있고 B의 여집합에 있어.
네.
그래서 같은 집합이야 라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네.
그럼 생각해 볼게요. X에서 Y를 뺐더니 공집합이 됐다는 건 뭔 뜻일까요? X에서 Y랑 겹치는 애들 다 뺐더니 아무것도 안 남았대요.
네.
그럼 X의 모든 원소가 어디에도 들어있다.
Y에도 들어있다. 음.
그러니까 이 뜻은 X가 Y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에요.
음. 네.
간단하게 쓰면.
음.
그러면 X 빼기 A 빼기 B가 공집합이라는 건 X가 이 집합의 부분집합이라는 이야기겠죠.
음. 그렇죠.
Y 대신 얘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수식이 복잡해 보이면 간단하게 만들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렇군요.
복잡한 걸 놓고 복잡한 것 상태로 고집할 이유는 우리한테 없으니까요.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X 빼기 A 빼기 B는 공집합이다 라는 이야기는 X가 A 빼기 B에 포함된다는 얘기예요.
네, 빼기 집합이다. 그렇죠.
그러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A 빼기 B라는 건 뭐였냐 하면 A의 원소 중에 B랑 겹치는 거 뺀 거예요.
음. 그렇죠.
누가 겹치죠?
일이요.
예, 얘를 뺀 거예요.
음.
그럼 나머지가 이, 사, 팔, 십육이 되겠죠.
이, 사, 팔, 십육. 네.
이, 사, 팔, 십육.
음.
그러면 X는 두 개의 원소로 구성되고 X는 어디에 포함돼야 되냐 하면 이, 사, 팔, 십육에 포함돼야 돼요.
음. 포함되어요. 음.
그런 놈이 몇 개나 되겠니라는 질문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집합 X, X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음, 음.
이거 예전에 우리 자주 나오는 문제에서 이미 풀어봤던 문제하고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 팔, 십육이라는 네 개 중에 두 개의 원소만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집합이 몇 개니?
팔, 십육. 음. 음.
라는 질문하고 어떤 거예요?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X는 A 빼기 B에 포함돼야 되고, 그러니까 A 빼기 B는 이, 사, 팔, 십육이니까 여기에 포함돼야 되고, 원소의 개수는 몇 개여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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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요.
두 개여야 되고.
음.
그러니까 이, 사만 가지거나 이, 팔만 가지거나 이, 십육만 가지거나 사, 팔 가지거나 사, 십육 가지거나 팔, 십육 가지거나 몇 가지죠?
음. 음. 팔만 가고 이십육, 사, 팔, 사, 십육, 팔, 십육. 음.
잘 세야 된다니까요. <laughs> 이, 사, 이, 팔, 이, 십육, 사, 팔, 사, 십육, 팔, 십육.
<laughs> 어. 이, 십육, 사, 음.
몇 개죠?
여섯 개.
네, 여섯 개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X의 개수는 여섯 개가 정답이 되는 거죠.
음. 개수는 여섯 개다.
예, 주관식이었어요.
음.
그래서 얘는 사 점입니다.
그렇구나.
사 점짜리면 최고 배점이거든요.
그렇죠.
예, 이 점에서부터 사 점 사이의 문제들로 구성이 되는데,
생각보다는 아주 어렵진 않네요.
그렇죠.
이렇게 점검을 하니까.
예.
음.
그래서 이렇게 뭐 수능에 나오는 문제라고 해서 우리가 풀기에 불가능한 문제를 낸다거나 이러진 않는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도 예, 새싹 수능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예, 수능에 나온다.
될 것 같아요. 일단 익숙해져야 돼요. 아직, 음, 아직은 멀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은 확 들어오질 않아서 아직은. 네.
뭐 그렇다고 방정식 풀이 몰랐던 거 아니죠?
네.
뭐 차집합의 개념 다 아는 거니까 어려운 건 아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두 문제 정도 같이 풀어봤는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laughs>
안녕.